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입니다. 먼저 인천일보입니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론에 대한 유정복 시장의 소신 발언을 놓고 김포 지역 일부 주민들이 인천 원정 집회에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들은 유정복 시장이 김포시의 서울 편입은 실현 가능성 없는 정치쇼라고 비판한 것에 대해 배신자라고 비난하는 집회를 이어갔습니다. 유정복 시장은 자신의 발언에 대해 오해였다는 취지로 해명하고 면담 날짜와 시간을 조율하는 등 격양된 주민들을 달랬습니다. 이어서 경인일보입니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 이슈와 관련해 논란이 되고 있는 수도권 매립지 연장 사용에 대한 기사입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김병수 김포시장은 최근 수도권 매립지 4매립장이 김포 땅이기 때문에 김포가 서울에 편입되면 이 쓰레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해 논란을 키웠는데요. 송병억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 사장이 기자들과 만나 김포가 서울에 편입되더라도 4매립장을 독단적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송 사장은 또 인천시에서 승인해줘야 이 4매립장을 쓸 수 있는데 인천시가 찬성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4매립장은 공유수면이라 어느 지역에 속한다고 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 김포시 4매립장 독점 사용 가능성이 없다는 점을 명확히 밝힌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경기일보 보시겠습니다. 인천시 행정체제 개편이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 법제처가 13일 인천 제물포구, 영종구, 검단구의 설치에 관한 이 법률 제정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이 법안은 국회 법률 제정 절차에 따라 행정안전위원회 심의와 법제사법위원회를 거쳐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을 받게 됩니다. 시는 국회에서 법률 제정이 원활하게 이뤄질 수 있도록 지역 국회의원들과 긴밀하게 협력한다는 방침인데요. 인천 서구갑을 지역구로 한 김교흥 국회 행정안전위원장도 2군 9구 행정체제 개편이 최대한 이뤄질 수 있도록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살펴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